육이오 한국전쟁 칠십 주년 특별기획 라디오드라마 낙동강 전선 제일 화 전쟁의 기록자.
천구백오십 년 뉴욕 헤럴드 트리뷴 신문사 편집국.
네, 보도국입니다.
네, 트리뷴입니다.
아니요, 아니요, 그거는
매기!
아, 안녕하세요.
매기!
아, <laughs> 그래.
보스가 찾는데 면담이야.
아, 이보세요, 마거릿 히긴스. 히긴스 기자, 국장이 찾으십니다.
매기 뭐해? 얼른 가봐. 보스가 지금 우리 히긴스 해외 특파원을 아련하시겠다잖아. 아.
안 보여? 지금 바빠. 마감 전이야.
아, 당장 들어오래. 기다리고 있다고.
왜? 무슨 일인데?
글쎄, 뭐 어떻게 알아. 아, 뭐 또 승진일지도 모르잖아.
매기! 매기!
하, 알겠습니다. 알았다고요.
들어와.
무슨 일이죠, 국장님? 마감 직전에 기자를 불러들이시는 건 분명...
아이고, 아이고. 이야, 이게 누구신가? <laughs> 우리 트리뷴 신문사의 판매 부수를 획기적으로 올려주신 해외 특파원 마거릿 히긴스 기자가 아니신가? <laughs>
무슨 일인가요? 저를 찾은 이유가.
아, 히긴스 기자. 이 시대 가장 빛나는 재능과 열정을 지닌 마거릿 히긴스 기자님. <laughs> 너무 서둘지 마시라고, 응? 자, 천구백사십이 년 뉴욕 헤럴드 트리뷴 기자로 입사. 그리고 에, 이 차 세계대전 막바지인 천구백사십사 년 런던 특파원으로 발령받아 종군 기자의 길로 들어섰지.
천구백사십오 년 미국 뉴욕신문 여성클럽 주최 시상식.
천구백사십오 년 뉴욕신문 여성클럽이 수여하는 올해 최고 해외 특파원상 수상자는 마거릿 히긴스 기자입니다.
병원선에 숨어들어 노르망디 상륙작전을 현장 취재하고 악명 높은 독일의 다하우 수용소에 최초로 진입했지. 이야, 천구백사십칠 년부터는 베를린 특파원으로 근무하는 중이고.
독일 다하우 수용소 해방 과정에 참여해 뛰어난 봉사활동을 벌인 마거릿 히긴스 기자에게 수여하는 종군 휘장입니다.
히긴스 기자, 새로운 도전이 자네를 기다리고 있네. 일본 도쿄로 가줘야겠어.
네? 국장님, 도쿄라뇨.
히긴스, 도쿄 지국장이야. 유럽을 떠나 이제 극동아시아를 취재하는 일이라고.
말도 안 돼. 국장님, 이건 부당해요. 그동안 전 누구보다 열심히 일했어요. 도쿄로 가라는 건 사실상 이 바닥 주류에서 빠지라는 말이잖아요.
아, 히긴스, 흥분하지 마라. 거기서 뭘 선택하든 그건 자네 맘이야. 하지만 분명한 건 그곳에도 새로운 시각이, 응? 히긴스, 히긴스 기자의 시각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포장하지 말아요, 국장님. 제가 아는 거라곤 그곳의 전임자는 일주일에 기사 하나 싣는 것만으로도 감지덕지했다는 것뿐이라고요.
천구백오십 년 사월 일본 도쿄.
트리뷴지 극동특파원에 임명된 나는 도쿄에 도착했다. 스물아홉이었다. 극동아시아 특파원들은 도쿄 프레스클럽의 작고 눅눅한 방을 숙소로 배정받았다. 나는 베를린의 우아한 집, 요리사, 비서가 그리웠다. 특종과 거기에 따라붙었던 마거릿 히긴스라는 이름은 말할 것도 없었다.
사천 년 역사 이래 최초의 총선거라고? 한국은 말이야, 알려진 게 거의 없는 나라군. 하지만 지금 한국은 베를린처럼 공산주의 세력 바로 옆에 자리 잡고 있어. 한국이라는 나라 꽤 흥미롭군. 비행기만 타면 일본에서도 겨우 네 시간 거리야. 한국을 공부해야겠어. 어쩌면 내가 원하는 뉴스는 한국에 있을지도 몰라.
여기 청량한 그대 신민호에게 고하노라.
일본의 몰락으로 한반도에 생긴 공백. 그곳에 러시아와 미국의 이해관계가 충돌했고, 나는 한국을 더 알아야 해. 천구백사십오 년에서 천구백오십 년 사월 지금까지 한국이라는 이 땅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었는지. 아시아 대륙 동북 연해안, 한반도, 고조선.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팔일 종전 직전 대일 선전포고를 한 소련군이 만주 지역으로 진격하자 미국은 소련군의 남진을 막고 일본군의 무장 해제를 위해 미소 양군의 진출 한계선을 북위 삼십팔 도선으로 정했다. 해방 일 년 만에 삼팔선 북쪽은 다른 사회가 되어가고 있었어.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남한만의 단독 선거가 실시된 이후 팔월 십오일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된다. 북쪽도 기다렸다는 듯이 같은 해 구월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수립을 선포한다. 자유와 공산주의라는 두 개의 완전히 다른 형태의 정부와 군대가 만들어지고 있어. 영원히 만날 수 없는 평행선처럼. 육이오 한국전쟁 칠십 주년 특별기획 라디오드라마 낙동강 전선.
기획 정윤호, 자문 육군 군사연구소, 상주문화원, 출연 마거릿 히긴스, 박선영, 상황해설 김용준, 기자 일 방성준, 기자 이 김기철, 시상식 사회 조경아, 해설 박선영, 음악 최혜희, 기술 효과 이상길, 극본 김순희, 연출 강병규.
육이오 한국전쟁 칠십 주년 특별기획 라디오드라마 낙동강 전선 제이 화 전쟁의 서막. 내일 이 시간에 계속됩니다. 이 프로그램은 경상북도가 함께합니다.